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자, 우리 형님들이 드디어 오랫동안 기다리신 그 인사이드M 공식 방송이 드디어 이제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에 업데이트가 됐네요. 자, 일단 뭐 날짜는 11월 28일 오후 8시 월요일 날 하네요. 예, 월요일 날 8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궁금해 하셨을 뭐 출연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BJ 가영님, 그 다음에 용느님 이렇게 두 분이 출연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니지m 인사이드 아마 이제 그 개발자 분들이겠죠. 원래 항상 나왔던 사업실장님, 그 다음에 개발자 두 분 나와가지고 광전사의 업데이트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인사이드M 방송이 시작이 되니까 아마 우리 형님들이 또 기다리실 그런 뭐 TJ 쿠폰이라든지 이런 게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같은 경우에도 뭐 스킬 쿠폰, 변신 쿠폰, 인형 쿠폰 뭐 이런 식으로 TJ 쿠폰을 이제 생방송 중에 이제 지급을 해줬었는데 요번에는 어떤 쿠폰이 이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TJ 쿠폰을 이제 수령하신 후에 우리 형님들이 모두 스펙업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뭐 실시간 시청 보상, 쿠폰, 자, 일단 뭐 다양한 쿠폰들을 또 이렇게 쏜다 이렇게 뭐 예정이 지금 되어 있는데 우리 형님들한테 이제 직접적으로 필요한 뭐 코인 상자라든지 봉추, 그 다음에 광전사로 넘어가면은 아마 세공이 또 초기화가 될 것 같은데 세공 주문서 또한 뭐 많이 다양하게 푸시 보상으로 이렇게 좀 싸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28일 날 공지가 떴으니까 이제 6일 남았죠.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때 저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방송을 일찍 켜가지고 우리 형님들이랑 같이 시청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어떤 보상을 줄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광전사도 기대가 되지만 광전사보다도 TJ 쿠폰이 뭘 줄까? 우리 형님들이 그토록 바라던 장비 TJ 쿠폰이 들어있을지 여기서 한번 잘 방송을 시청하면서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6일 남았습니다, 형님들. 6일만 조금 참으시면은 이제 광전사에 이제 그 가려진 스킬이라든지 이런 게 또 공개가 되니까 같이 한번 시청을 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맙습니다.